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나의 생명입니다.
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내 인생의 주인, 새 생명입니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믿음, 소망, 사랑입니다.
나에게 그리스도란 정답입니다.
저에게 그리스도란 사랑으로 올바르게 이끌어주시는 목자이십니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참 주인 되시고 생명 되시고 진리 되십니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보물입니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편하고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감사입니다.
저에게 그리스도란 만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해서 많은 만남을 가질 수 있었고 그 만남 속에서 237 하나님의 꿈을 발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에게 그리스도란 만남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나를 구원하여 주신 유일한 분입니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산소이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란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이다.
어려운 일 당할 때 그리스도 생각하며 좋은 일 만날 때도 그리스도 생각하며
매일 기도 속에서 그리스도 체험하여 하나님의 자녀 너의 신분 기억하며
좋은 건 없어도 멋있는 건 없어도 복음의 눈으로 내 자신을 보려. 너는 특별해, 너는 소중해, 내 안에 주 계시니 너는 하나님의 성전. 복음의 눈으로 내 자신을 보려. 너는 특별해, 너는 소중해, 내 안에 주 계시니 너는 하나님의 성전.